요리사 등장.
만들어 볼까?
뭘부터 해야 돼? 나 레시피 몰라.
일단 자, 뭐 떡국을 만들어 보자.
<laughs> 뭐. 그래서 찍고 있어. 어?
떡국.
만두 떡국 아니야?
떡만둣국.
떡만두국.
응.
왜 떡만두국이야? 왜 만두 떡국 같네?
와, 냄새.
독일어 종현 다 너 뒤에 있는데.
와,
그럼 국이 중요해, 떡이 중요해, 만두 중요해?
저 집중해야 돼. <laughs> 자,
나는 뭐해?
응?
어.
내가 도와달라고 할 때 도와줘. 이렇게 하고,
나 기다리는 거 못해.
아,
몰라. <laughs> 때리기도 안 했는데. 참기름 냄새만 맡으면 이 맛있어. 이거 다 필요 없을 것 같아. 이거 깻잎만두지?
어,
깻잎만두 제일 맛있는 만두야.
자, 이거
뭔데?
식용유.
나는 뭐해? 기다리는 거 재미없어. 창문에 봐도 다 보여. 어? 팝콘 냄새나. 고기. 먹자.
그다음에 소금.
이제 다시 끓여야 되네. 다시 올려.
응, 응, 조금 올려줘.
어? 여기 고기 한...
어, 어.
그 다음에? 그 다음에 나 뭐 준비하면 돼?
잠깐만, <laughs> 나도 봐야 돼.
그 다음에 뭐? 국간장 3큰술 30g.
와우.
뭐야? 이제 끓이네.
내가 불 줄였어. 약한 걸로 할게.
조금. 이거 그냥 플랫하게 만드는 거지?
응.
제가 이제 끓이고 있어.
오케이.
그럼 떡을 넣어야 되나?
와우.
다시 멈췄어.
조용.
조용. 떡. 어어.
어어.
오일 다 뺐어?
아니, 오일 했는데. 오, 나이스. 잘 됐네. 오. 만두 넣자. 뜨거운 거 조심.
조심 조심.
오케이. 와.
이제 마늘도 똑같은 시간? 이렇게 마늘 넣었어.
그리고 파도 지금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된대.
안 넣으면 언제 넣어?
마지막 위에다가 뿌리는 거.
아, 조금 지금 넣을까?
그래?
아니면 나중에 넣어?
반반 할까, 반반?
뭐씨, 이거 왜 안 잘랐어?
근데 국물 너무 많나?
아니야, 건더기도 많아. 그 다음에 대파.
오! 떡국 맛 나, 국물.
왜?
떡국 국물 맛 나.
안 그래?
어.
그래?
그치? 어.
나 몰라. 나 떡국 한번 먹어봤나?
아, 진짜? 약간 이런 거지.
어어, 너무 오래 걸린다. 이렇게?
어.
어, 만두 왜 이렇게 많아?
만두 6개 했어. 이거 이제 올린다?
응.
오.
이것도 올려?
할까 말까? 오. 오케이, 됐어. 어, 맛있게 보이는데?
이거 띠디디디 잘 먹게.
아, 와. 이거 완전 무조건 맛있어서. 오케이.
먹자.
엄청 맛있어 보여, 갑자기.
됐습니다.
만두 엄청 커. <laughs> 만두가 반이야.
엄청 부었어. 어.
짠. 음.
음.
아, 잘한 거 같아.
음. 맛있어. 만두는 너무 커. 뜨겁나? 깻잎 들어가 있어서 맛있어.
와, 대박.
내일도 먹을 거야?
어, 나 먹을 것 같아.
요즘에 잘 안 해?
그래도 설날엔 많이 할걸?
어, 이거 뒤었어.
그래?
만두, 만두. 떡도 되게 쫄깃하게 잘 됐네.
어.
그치?
근데 우리 만두 보니까 좀 오래 끓였어. 그래서 어.
좀 퍼졌어.
이거 <laughs>
아이고. 아시아만 하는 거지.
뭘? 떡국?
Lunar New Year.
어, 그래서 스위스에서 Chinese New Year 많이 그래.
뭐 이벤트 하긴 해? 그냥 Chinese New Year 하고 그냥 넘어가?
아니? 아니? 우리 Chinese New Year도 안 해. 우리 그 캘린더도 없잖아.
아예 모를 수도 있겠다, 그치? 언젠지도.
응, 모르지. 그냥 Chinese New Year라는 거 있는 거 알아.
음,
근데 뭐 특별한 거 뭐 아무것도 안 해.
하긴. 아예 다른 나라니까.
응,
와, 근데 진짜 잘 됐어.
응,
우리 항상 처음 요리하면 잘 되는 것 같아.
맞아. 아니면 너무 처음에서 기대 안 하고 기대보다 맛있어.
그런가, 진짜?
기대하는 것보다. 이제 두 번째 하면 이미 기대 많고.
맞아. 와, 근데 진짜 맛있는데? 이거 팔까?
맛있는 거 왜 다 팔고 싶어?
너무 맛있어. 밖에서 파는 거보다 더 맛있는 거야. 나 좀 더 가져와도 돼?
응, 응.
어어. 이만큼 가져왔어. 와, 뜨거워.
집안에서 했던 거 이거 몇 등이야?
떡국 이거? 일단 3위 안엔 들어. 된장찌개 첫 번째 했던 게 진짜 맛있었고 거의 그 급인데 이거? 난 근데 된장찌개가 거의 culture shock였고
무슨 오빠 문화인데 어떻게 뭐야?
어, 한국 된장찌개 이렇게 맛있나?
나도 원래는 된장 김치면 나 김치찌개야.
나 원래 안 좋아해. 나도 된장찌개 안 좋아했어. 막 그 다 애호박 들어가고 그 애호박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근데 거기
초록색 거 들어가 있어서 안 좋아하지?
근데 내가 만들었던 거는 애호박까지 맛있어 진짜. 엄청 맛있었어 그때.
네가 만들었던 거? 우리가 만들었던 거 이제 없어?
아 우리.
같이 만들었잖아.
같이. 김치도 이번 건 맛있네. 그치? 이번 건 잘 산 거 같아.
저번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아니야 달라. 저번 거 지금 1+1 하더라고.
달라?
근데
맛 없었어? 이거 맛있긴 맛있어.
좀 약간 쉰 김치, 약간 신 김치, 약간 쉰 김치였고 이거는 완전 그냥 김치.
이거?
안 쉰. 애매하게 쉬어가지고 맛이 없었어.
나 가스 김치 안 좋아해.
저번 거. 이거 안 가스 김치잖아.
어.
끝. 맛있었어.
진짜, 그치?
간단 약간 깔끔한 맛이야.
응.
국물 되게 맑은 것 같아서.
응. 뭐해?
뭐해?
<laughs> 아니, 왜 머리로 해?
손이 지금 쓰고 있어.
이거 못 쓰는 거야, 이거?
이거 여기 기대.
<laughs> 아, 그래?
밸런스. 밸런스 잡는 거야.
알았어. 뭐 <laughs> 때리려는 줄 알았어.
뭐, <laughs> 오빠 어떻게 하려고? 왜 때려?
이렇게 그러려는 줄 알았어. 끝.
끝.
페어티.
<laughs> 안 돼.